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오늘은 제일 회 안동마뜰농장 라이브커머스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뇨에 효과가 있는 말린 자색돼지감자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동마뜰농장에서는 당뇨 환자들을 위해 가지고 여주라든가 어, 돼지감자라든가 이런 어, 당뇨에 효과가 있는 농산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동시에서 지원하고 안동장터에서 화요특가로 진행하고 있는 화요특가 행사에 저희 농장도 말린 자색돼지감자를 들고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당뇨 환자들에게 아주 기쁜 소식이죠. 어, 시중가로 지금 인터넷 어, 저희들 쇼핑몰에서 삼만 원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것을 안동장터 화요특가 오늘 단 하루 이십사 시까지 판매하는 것은 만 천 원 삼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만 구천 원에 말린 자색, 자색돼지감자 일 킬로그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색돼지감자는 원래 돼지의 먹이로도 사용되고 뚱딴지 뭐 모양새나 이런 것이 뭐 엉뚱하게 생겨서 뚱딴지라고도 불린 이런 아주 쓸데없는 어, 작물이었는데 이눌린 성분이라 하는 성분을 발견하게 되어 아주 어, 당뇨 환자들에게 좋은 약용 작물이 되었습니다. 요즘 그래서 슈퍼푸드라고도 하고 약용 작물로 아주 인기가 좋은 돼지감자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오늘 당뇨 환자들에게 희소식인 어, 말린 자색 돼지감자 일 킬로그램 상품 구성을 시중에 삼만 원 판매하는 것, 어, 오늘은 만 구천 원, 할인율이 무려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은 자색 돼지감자를 어디에 가서도 사실 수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자색 돼지감자는 이눌린 성분이 있어가지고 어, 당뇨 환자들에게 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함으로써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자색, 자색이라 하는 것은 저거 안토시아닌 성분이 있어서 노화를 방지하고 또 뭐 눈 건강에도 좋죠. 어, 그리고 저희들 농장에서는 자색 돼지 감자를 어, 깨끗이 세척해 가지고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썰어 가지고 이래 건조한 다른 어떤 농장의 상품보다도 아주 우월하다고 자신합니다. 저희들 자색 돼지감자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저희 농장에서 만든 자색 돼지감자입니다. 백 퍼센트 건조가 되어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로 아주 건조도 잘 되었고, 요게 제가 무게를 달았는데 요 쟁반 위에 있는 것이 삼백삼십 그램 정도입니다. 일 킬로그램 정도 되면 이 자색 돼지감자 세 배 정도의 양이 됩니다. 요거 세 개 정도 분량이 지퍼백으로 포장해 가지고 이렇게 일 킬로그램 포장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색 돼지 감자는 어떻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으냐면 차로 우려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눌린 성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뭐 열을 가해도 이눌린 성분 자체가 변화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 덮어 가지고 차로 우려 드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라이브 커머스를 위해 가지고 저희들이 오늘 아침에 자색 돼지 감자를 볶았습니다. 놀놀이하게 어, 세 번 덮었는데 어, 구수한 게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 볶을 때는 그 집에 보통 지금 못 쓰는 후라이팬 있으면 버리시는데 이런 걸 이제 보관하셨다가 깨끗, 깨끗하게 닦아서 어, 이런 돼지감자 잠깐씩 이렇게 볶으면 이 정도 양이 나오니까 뭐 굳이 시장에 가서 뭐 뻥튀기 기계라든가 어, 볶은 제품을 비싸게 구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어, 아주 간편하게 볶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볶아도 물이 잘 우러나오던데 저희들은 오늘 아침에 세 번 볶아 가지고 이 저 자색 볶은 자색 돼지 감자를 만들었습니다.
자색돼지감자 맛은 구수하고 단맛도 약간 나고 우엉처럼 약간 쓴맛도 나는데 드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자색돼지감자를 어, 끓이는 방법은 요 종이컵 정도 삼분의 이 정도 하시면 이 자색돼지감자가 한 사십 그램 정도 됩니다. 요거를 이 리터 주전자에 어, 넣고 물에 살짝 헹궈 가지고 이 리터 주전자에 넣고 팔팔 끓, 끓으면 어, 약불로 하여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여서 식혀 가지고 식혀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 놓고 어, 음료 대용으로 드시면 됩니다. 자색돼지감자는 어, 공복에 드시면 혈당이 갑자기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드실 때는 꼭, 음, 식후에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음료 대용으로 이래 드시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당뇨 환자들에게 아주 효과적으로 당뇨 환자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음, 음, 자색돼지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볶은 자색돼지감자를 우려놨는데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도 진하고 차맛이 당길 정도로 색깔이 아주 진한 노란색으로 어, 색깔이 좋습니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색돼지감자는 이게 즙을 만들어도 다른 걸 아무것도 안 넣어도 단맛이 많이 나는데 차로 만드니까 구수한 맛도 나고 드시기가 아주 좋아서 당뇨 환자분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 맛있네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 요거를 좀 덮어 가지고 차로 찻잔에 한 네 개 정도 해가지고 우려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맛있다.
저희들 <clears throat> 안동마뜰농장의 자색돼지감자는 이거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해가지고 정말 물건이, 물건 자체가 깨끗합니다. 이런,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돼지감자 보신 적 있을까요? 저희 농장에서는 정말 깨끗하게 세척해 가지고 흙이 하나도 없도록 하여 집사람하고 둘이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슬라이스하여 건조를 하여 건조 자색 돼지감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안동 장터에서 실시하고 있는 저희 농장의 자색 돼지감자를 소개해드리면, 상품 구성은 말린 자색 돼지감자 일 킬로그램 이천이십 년산인데 올해 수확한 거 사월 달에 작업하였습니다. 저희들이 이거 건조 자색 돼지감자를 만든 것은 원래 덮어서 차로 판매하기 위해 가지고 만들었는데 원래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일이 너무 바빠서 만들지 못하고 그냥 지금 이래 건조된 상품으로만 주문 오는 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린 자색 돼지 감자가 안동장터에서 오늘 단 하루 어, 이십사 시까지, 이십사 시까지 할인이 아주 큽니다. 삼만 원에 판매, 쇼핑몰에서 삼만 원에 판매하는 것을 지금 만 천 원 할인하여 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자색돼지감자 정말 좋은 가격이죠. 오늘, 어, 페이스북에, 어, 남겼는 음, 글대로 안동 장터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판매가 시작되었는데 제가 에스엔에스로 좀 날리고 해가지고 한 열다섯 개 정도 판매가 되어가지고 지금 사십다섯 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라이브 커머스 저 일회 방송으로 해가지고 완판한다고 큰 소리 빵, 빵빵 쳤는데 과연 완판이 될런지 참 걱정도 되기도 하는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색돼지감자 할인에다가 오늘은 삼십 그램을 더 넣었습니다. 천삼십 그램으로 해가지고 삼 퍼센트 정도 더 넣어가지고 어, 라이브커머스 기념으로 삼 퍼센트 더 놓고 할인 행사도 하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이 힘드시면 페이스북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안동장터 고객센터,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공오사 팔오삼 오공팔팔, 여기 고객센터로 전화하여 주문하시면, 어, 전화상으로도 주문이 가능하도록 안동장터에서 도와줍니다. 어, 전화상으로 도와주는 것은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 오늘 판매하는 것은, 어, 이십사 시까지입니다. 오늘 단 하루만 이 행사를 하기 때문에, 어, 당뇨 환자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되면 정상적인 가격이 됩니다. 오늘, 오늘 한 다섯 시, 여섯 시까지 들어오는 물건은 오늘 택배를 좀 늦게까지 오라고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둘러 주시면 오늘, 어, 택배 포장을 깨끗하여, 깨끗하게 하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하나 안내 말씀을 드리면 안동장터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어, 첫 해 맨 처음 회원가입을 하시면 오천 원에 오천 원, 어, 추가 할인 행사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비회원으로 구입하셔도 되고, 어, 불편하신 분들은 전화상으로도 구입하셔도 되는데 회원가입을 하시면, 어, 오천 원 할인이 추가로, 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어, 꼭 안동장터 회원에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동마뜰농장에서 무농약으로 아주 건강하게 재배한 안동마뜰농장의 말린 자색돼지감자, 정말 물건 좋죠. 저희들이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일정하게 거의 일정하게 일정한 사이즈 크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 끓일 때도 넣어도 좋지만은 차로 이용하기도 아주 모양도 좋습니다. 이런 상품 흔하지 않습니다. 안동마뜰농장에서 건강하게 재배하고 위생적으로 만든 안동마뜰농장의 말린 자색돼지감자 오늘 단 하루입니다. 다, 당뇨 환자분들은 쟁여놓고 어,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네이버라든가 톡스토어, 쿠팡 이런 것에서 전부 삼만 원에 판매하는 것을 안동장터 화요특가 행사로 만 천 원 할인하여 할인율은 무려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스물네 시까지 판매를 하니까 숫자도 지금 한 사십다섯 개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유가 있을런지 뭐 언제까지 걸린지 잘 모르지만은 판매되는 대로 판매하고 내일부터는 정상적인 가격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덕근 오늘 아침에 라이브 커머스를 위해 가지고 어, 특별히 덮은 돼지감자입니다. 저희들 농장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말린 자색 돼지감자는 일반 흰 돼지감자가 아니고 자색 돼지감자입니다. 상품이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안동시 후원으로 안동장터에서 판매하고 있는 화요특가 행사로서 안동마뜰농장은 말린 자색돼지감자 일 킬로그램 판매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는 아주 특가 행사로서 삼만 원짜리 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특별 할인 행사입니다.
안동장터 회원가입도 하시고 오천 원 특별 할인도 받으시고 말린 자색돼지감자 구입도 하시고 오늘 주문하시면 이렇게 일 킬로그램으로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여섯 시까지 정도는 저희들이 하여튼 늦더라도 택배 포장을 하여, 어, 정성껏 포장을 하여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이 삼백삼십 그램, 이 양의 세 배 정도가 되니까 양도 엄청 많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기회를 꼭 잡으시고 이 정도 물건이면 좀 쟁여놓고 여유있게 드셔도 됩니다. 전화로 전화하셔가지고 아, 못 샀는데 좀 할인 행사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행사 끝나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행사는 저희 농장에서 하는 행사가 아니고 안동시 후원으로 안동장터 활성화와 농민 마케팅을, 마케팅에 도움을 주기 위하여 하는 행사이므로 꼭 안동장터에서만 구입하셔야 됩니다. 인터넷 쇼핑몰로 구입하기가 힘드신 어르신들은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적어 놨기 때문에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는 전화로 주문하셔도 구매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그럼 안동마뜰농장의 제일 회 라이브커머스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